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최고의 요리 비결의 새로운 엠씨 이특입니다. 자, 제가 벌써 활동한 지 십이 년이 됐는데요. 그중에서 저에게 있어 가장 취약점은 바로 요리, 요리 프로그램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이천십칠 년엔 요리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특한 아들이 되어서 최고의 요리와 특별한 요리 비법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맛있는 도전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저 이특과 함께 이번 주 멋진 요리를 선보여 주실 우리 김선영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아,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실주 이특 씨 팬이었거든요.
아, 정말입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예.
실물이 너무 잘생기셨다.
실물이 낫죠?
네, 네, 오.
그런 말씀을 참 많이 하십니다.
<laughs> 네, 정말 잘생기셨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함께 하게 돼서 기쁩니다.
예. 아, 저도 영광입니다, 선생님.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요리 프로잖아요. 근데 또 저에게 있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맛있는 또 집밥의 세계를 또 많이 알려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아주 속이 편안한 요리예요.
네.
아주 그냥 속이 편안한 바지락 감자국하고요. 명절 때 왜 생선전 좀 집에서 먹다 남은 거 있잖아요.
네. 많이 남죠, 예.
네, 새롭게 오늘 생선전 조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저에게 전수해 주실 요리는 바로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음. 네,
이름만 들어도 벌써 입에 군침이 돕니다.
네, 맛있습니다.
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오늘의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먼저 우리 바지락 감자국부터 예, 좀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시작해 볼까요? 네, 자, 요거 요게 바지락이에요.
아, 이거 조개 아닌가요?
네, <laughs> 조개의 일종이에요.
예, 예.
네, 바지락인데 어, 지금 이렇게 입을 쭉 내밀고 있죠.
예, 예. 좀 만져봐도 되나요?
어, 네네, 만져봐도 돼요. 예, 이, 네.
약간 전 좀 기분 나쁜 게요. 너무 메롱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 메롱아, 이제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조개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예, 예.
지금 적으로부터의 공격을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마음 편안하게 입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막 만지잖아요.
아. 네.
그러면 적으로부터의 공격이다 싶어서 입을 확 다물어요.
아, 정말이요?
네.
예.
<laughs> 아까 이렇게 딱 건들면 입이 딱 들어가고 막 이랬죠.
어, 예. 어, 아까 여기까지 낼름하고 있었는데 쑥 들어가네요.
예. 그쵸. 예. 지금 이특 씨가 딱 만지니까 야! 조개 입장에서 적이다! 그러면서 입을 확 다무는 거예요.
아.
네. 바지락 드실 때 왜 조금 약간 모래 씹히는 게 있잖아요.
어, 저 그 약간 좀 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거 뭐 기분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죠.
예.
그래서 이 바지락에 들어있는 그 모래를 없애주는 거를 해감이라고 해요.
해감이요.
네, 해감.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감 되게 중요한 작업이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자리.
예, 예.
모래가 안 씹혀야 되니까 뻘이나.
어, 그럼 예.
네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사갖고 오시면은 물속에 이렇게 담겨져 있잖아요. 요거 지금 소금물이에요.
예, 예.
소금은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소금물로 하시면 돼요.
네네.
일단은 요거 사갖고 온 거는 여기 지저분한 게 있으니까 예, 불에다 한번 좀 씻어볼까요?
어, 그러게요. 예. 네.
네, 그러면 이쪽으로 옮겨가지고요. 자, 요거는 이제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버리고요. 네, 자, 어, 요렇게 올려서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 바락바락 껍질끼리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씻어서 주시면 돼요.
네네.
예, 자, 이렇게.
어, 예. 야, 요렇게 씻었는데 이게 찌꺼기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쵸.
예.
지금 이제 우리가 구입하기 전까지 물에 담겨져 있었잖아요. 예, 그때 이제 이렇게 이 조개가 입을 벌리면서 숨을 쉬면서 뱉은 거예요.
네네. <gasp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한 번만 더 이렇게 네, 씻어서요.
네.
네, 이제 이렇게 할게요. 예, 그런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자, 제가 좀 전에 여기 소금물을 만들어 놨어요.
아, 이거 소금물인가요?
네, 소금물이에요.
예.
이 조개를요, 이렇게 넣고, 자, 그대로 두면은 이제 숨을 쉬면서 모래나 뻘 같은 걸 이렇게 뱉어요.
네.
네, 근데 지금 낮이다.
뱉어내는군요. 네.
어, 그러면은 밤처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조개가 밤인 줄 알고, 어, 적으로부터의 공격을 안 받는 줄 알고, 이렇게 비닐을 덮어서 그대로 네, 재워주는 거예요.
아. 음. 네. 재워주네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음, 자, 자면서 어머, 적으로부터의 공격이 안전하니까 자기가 막 숨을 쉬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지금 낮이 아니고 밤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때는 다 어둡잖아요. 그럴 때는 굳이 이 검은 비닐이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없네요. 예예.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어, 어느 정도 하면은 되냐면 보통 한 세 시간, 네 시간 뭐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네. 네.
뭐 한 다섯, 여섯 시간까지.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한 개 제가 미리 이렇게 해감을 해서 씻어놓은 게 바로 여기 있어요.
예.
예, 요거는 이제 해감을 해서 제가 어, 저렇게 이제 어, 해감을 해가지고 여러 번 씻어놓으면은 이제 이렇게 깨끗한 게 돼요.
요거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오늘 바지락국에 이제 국물을 내는 거로 쓸 거예요.
예.
네, 그럼 한번 불로 이동해서 한번 끓여볼까요?
네.
여기 지금 물은요, 일곱 컵이에요.
네. 일곱 컵. 예.
예, 일곱 컵에다가 이 조개를 넣고요.
바지락을 넣고.
예, 바지락을 넣고 이제 끓여주시는데 불은요, 중불 정도에서 할게요.
네.
왜?
어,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물 끓이는 거 보면 무조건 센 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센 불에서 하시죠. 예. 그런데 이 바지락에서 막 거품이 이럴 거예요. 그 거품이 넘칠 수가 있어요.
음.
너무 센 불에서 하게 되면.
아.
그래서 중불 정도에서 하시면 좋고요.
네.
자, 요거는 뭐냐면 술이에요. 청주.
청주.
네, 청주를 여기다가 약간 넣어주면은 바지락에 비린 맛이 없애줄 수가 있죠.
비린맛. 예.
뚜껑을 열어주면 비린내가 날아가죠. 어, 그래서 뚜껑을 덮는 것보다는 여는 게 좋고요.
음. 뚜껑을 열고 청주 한 큰술을 넣고.
네, 청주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불은 중불에서.
네. 중불에서.
예, 그럼 이제 언제까지 끓이게 되냐면 조개가 익으면 이제 입을 벌리게 되죠.
예, 예.
예, 입을 벌리고 나서 한 일 분이나 이 분 뭐 이 정도만 하면은 다 조개는 익어요.
아, 그러니까 시간에 상관없이 조개가 입을 벌렸을 때.
입을 예, 예, 벌리고 나서 한 일 분 정도.
아.
근데 이 조개도 지금 요게 지금 한 뭐 서른 마리 지금 들어갔나요?
네.
근데 성질 급한 애는 먼저 벌리고 성질 예, 벌리려고 막 폼 잡고 있죠.
아, 벌써, 이 친구는 벌써 벌렸어요. 예.
예, 그래서 예, 벌리, 벌, 그러니까 다 벌리고 나면은 그때 이제 우리가 오늘 건져낼 거예요. 예, 건져내고 국물을 따로 이렇게 면포에 한번 걸러 쓸 거예요.
아, 예. 아.
왜냐면 아무리 해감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약간 뻘 같은 게 조금 있을 수가 있으니까 완벽하게 하자고요, 우리.
있을 수는 있지. 예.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네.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 오늘 바지락 감자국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또 바지락 손질했으니까 감자도 한번 예, 손질을 해볼까요?
감자? 예. 부드럽기도 하고 이렇게 한 개만 먹어도 밥 한 끼 먹은 것처럼 좀 든든해지더라고요.
네. 네. 마, 맞아요. 여기에 아마 탄수화물이 있어서 밥 먹은 것처럼 든든하다고 느끼셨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어, 감자는요, 좀 단단한 조직감이 있죠.
네.
그래서 어, 반을 자르세요. 네, 반을 잘라서 평편하게 이렇게 엎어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또 반을 자르세요. 반을 자르시고 그러면 이제 사분의 일 조각이 됐잖아요.
네.
그거를 두께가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한 요 정도 두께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요?
예, 왜냐하면 수저로 딱 떠서 먹기 편한 사이즈.
식감이 살짝 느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식감도 느껴지면서 숟가락 안에 똑 들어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특 씨 엠씨, 요리 엠씨 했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뭐라 그러세요?
예. 예. 주변에서 약간 걱정을 좀 많이 하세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요리를 제대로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야, 너 그거 잘할 수 있겠니?
네. 음.
그거 우리 시청자분들, 특히나 우리 여성분들, 또 어머니분들, 이제 막 결혼하신 분들 많이 보시는데 너 잘할 수 있겠니?
네. 네. 네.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작년 연말에 혼자 요리도 좀 더 해보고 공부도 좀 해봤습니다.
음. 네. 네. 오. 네. 이제 아마 매일매일 요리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일취월장 느는 본인의 실력에 어, 놀라실 거예요.
예. 예. 저도 늘 수가 있나요?
그럼요.
저 선생님, <laughs> 당연히 늘 수 있나요?
당연하죠. 당연히 늘어요. 당연히 늘어요.
선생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마늘이 들어가는데 마늘은 그냥 이렇게 송송송, 아, 그러니까 납작하게 슬라이스로 썰어 볼게요.
예. 네.
그냥 집에 다진 마늘 있으면 다진 마늘 쓰셔도 되는데 오늘 여기에는 조금 다진 마늘은 조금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마늘을 준비해 왔고요. 자, 그다음에 고추도, 예, 고추는 동글동글 썰어 볼게요.
네. 동글동글.
네, 동글동글 예쁘죠? 동글동글. <laughs>
선생님, 저도 좀 빨리 썰고 싶은데.
아우, 저랑 경력이 <laughs> 같을 순 없죠. 점점점 네, 느실 거예요. 네, 좋아요. 네, 자, 그다음에 자, 대파. 자, 대파 이렇게. 요거 대파도 동글동글 썰어 볼게요.
어, 선생님, 근데 이게 잘 안 썰.
네. 어머, 그러네요. 예.
저는요, 그 집에서 칼을 잘 안 써요, 선생님.
예. 아, 그죠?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이 가위 하나로 거의 요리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칼질은 나중에 서서히 하시고요. 칼로 편하면 칼로 하셔도 돼요.
예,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럼요. 뭐든지 편해야 돼요. 예. 어, 가위로는 잘 쏘시네.
<laughs>
<laughs> 네, 자, 이렇게. 자, 네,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 이제 첫 시간이니까, 어, 네.
오, 아까 말씀하셨던 게 이거죠?
네, 맞아요. 중불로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보셨죠, 보셨죠?
와.
이거 우리 아까 중불로 했기에 이 정도지. 센 불 했으면 벌써 헉, 가스레인지 지금 닦고 어떻게 거품은 제거를 해주시고요.
음.
자, 지금 입을 다 벌렸나 한번 확인할까요?
예.
네, 자, 완벽하게 다 벌렸어요.
와.
예, 자, 벌렸죠? 그러면은 자, 어, 유리볼을 이제 요거는 이제 버릴 거고요.
네.
유리볼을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건졌죠. 네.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지금 이렇게 뽀얀 거 밑에 지금 해감되지 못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죠.
아.
그쵸?
그렇죠.
걸러봐야죠, 알죠?
예.
예, 제가 면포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그 유리볼에다가 여기 면포. 예, 그러면
해감이 안 된 것들이 혹시 있는지 예.
그렇죠. 예, 모르니까.
확인해보는 작업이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어, 그러면은 좀 약간 찌꺼기가 어때요? 있어요?
살짝 있는데요? 네.
그쵸. 네. 자, 요거를 이렇게 하고요. 이제 요걸로 이제 오늘, 어우, 깔끔하다. 그쵸? 음, 시원한 국물, 바다 내음이 막 나죠.
아, 국물 시원한데요? 예. 예.
예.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넣고, 자, 끓일게요. 자, 끓이는데요.
네.
감자를 넣어서 넣고 여기다, 예, 감자 넣고요.
감자를 먼저 넣는 거죠? 예.
여기다가 마늘하고 파, 칼칼한 거.
이 고추가 청양고추인가요?
네, 청양고추예요.
아, 저, 저 매운 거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칼칼한 거 좋아하세요? 네, 네, 네. 자, 어, 그런데 이렇게 해서 몇 분 정도 끓이면 되냐면요.
예.
한 오 분 정도 끓이면 돼요.
그럼 바지락은 언제 넣는 거예요?
바지락 익었죠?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넣으면 너무 질겨질 수가 있으니까 바지락은 감자가 익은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아, 익은 다음에요. 오 분 정도.
네, 감자 익히는 시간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지락은 나중에 넣어줄게요. 음.
그럼 바지락을 많이 끓이면 좀 질겨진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오래 끓이면, 많이 끓이는 게 아니라 오래 끓이면, 예, 오래 끓이면.
오래 끓이면, 많이 끓이면. 아,
끓는 동안에 두 번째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생선전 조림으로 넘어가나요?
네네네. 자, 오늘이 이제 생, 저기 명절 끝날이잖아요. 그래서 명절 때 드셨던 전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
<laughs> 저희 집에도 지금 이거 생선전 있고.
명절이 끝나고 나면은 많이 남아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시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이게 그때 만들었을 때 맛이 또 안 나가지고 좀 퍽퍽해지기도 하고, 예.
데펴서 응. 안 나죠. 그쵸. 예. 그러다가 나중에 어, 막 좀 미안하지만 <laughs> 좀 처치곤란인.
<laughs> 처치곤란되죠.
네. 자, 그럴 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거를 한번 해보세요.
네.
네네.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그냥 데피는 정도로만 하시면 되고, 오늘 여기에 같이 양파하고 지금 깻잎이에요.
네. 음.
요거를 오늘 같이 먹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양파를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네.
두꺼운 거보다는
어. 야, 이렇게 비스듬히 또 칼질을 또 하시네요.
어, 왜 그러냐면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예.
왜냐면 보통 분들이 채 썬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채 써세요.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는 편이잖아요.
어, 예.
그쵸? 그쵸? 이렇게 썰면은. 그래서 저는요, 요렇게 썰어요.
어. 비스듬히 사선으로.
그렇죠. 그런 다음에 그러다가 여기 와서는 똑바로.
오, 야, 야.
음. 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자, 여기다가요. 예, 제가 넣어볼게요. 어, 자, 이렇게 싹 넣어요. 예, 양파를 썰어서 놓고요.
양파를, 예.
이건 이제 깻잎이에요.
깻잎.
예, 깻잎인데, 자, 깻잎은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 길면 여기서부터 썰면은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반을 썰어서 이렇게 겹치고 썰면은 절반만 가도 되니까.
오. 아, 저는 이렇게 썰 때 도마에서 나는 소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자, 그러면요. 오, 깻잎 향도 예, 이렇게 넣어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물속에서 이렇게 섞을게요. 어, 지금 채 썬 거라 이게 깻잎이 굉장히 얇잖아요.
예, 예.
이게 물 밖에서는 절대로 같이 안 섞여요.
아.
이렇게 물속에서만 같이 이렇게 섞여요.
음.
어, 이것도 꼭 알아야 될 팁인 것 같아요. 네.
야, 요게 오늘의 쿡포인트네요.
네, 맞아요. 이게 오늘의 쿡포인트예요. 이거 거, 절대로 밖에서는 안 섞이고 물 안에서만 섞인다는 거.
물 안에서만, 예.
예, 그리고 양파의 비율보다 깻잎의 비율이 훨씬 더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거. 자, 요건 이제 준비가 됐고요. 자, 우리 이제 요거 지금 딱 네 가지예요. 간장, 물, 맛술, 청주.
간장. 아.
어, 자, 그러면은 자, 프라이팬을 가가지고요. 자, 여기로 와보세요.
네.
간장 넣고요. 간장이 좀 짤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물 넣을게요. 물 넣고 그다음에 이거 청주고요.
물.
청주는 왜 넣냐면 우리 오늘 전을 기름으로 지졌잖아요.
예, 예.
기름으로 부쳤기 때문에 약간 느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술 종류를 넣어줘서 깔끔한 맛을.
깔끔하게.
네. 자, 지금부터 넣게 되면은 전이 여기 껍질이 이탈이 이렇게 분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끓는 거 봐가지고 그러면은 네, 이렇게 지금 끓었죠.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전자레인지에서 따뜻하게 데펴서 온 요 생선전을요 넣고 졸, 이제 졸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와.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따가 드실 때 보면은 아니 세상에 그 전에 내가 맛없게 먹었던 생선전은 도대체 <laughs> 뭐였던 거야 막 이러면서 어, 화가 나실 거예요. 아니 그 전에 내, 내가 왜 생선전을 도대체 어떻게 뜬 거야 막 이러면서. 네.
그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걸 냉장고에 있다가 꺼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으면 뻑뻑하고 이거를 맛있어서 먹다기보다는 처치곤란이라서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laughs> 어, 준분이 미안해. 준분한테 미안해서.
예.
네.
다 된 건가요, 선생님?
네, 다 됐어요. 불 끌게요. 금방 되죠?
예, 그럼, 그럼 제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완성 접시 갖고 오세요. 네, 저 냄비 받침도 하나만 주실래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요, 네, 이렇게 놔주시고요. 네, 자, 저
맛있는 냄새가 그냥 확 올라오네요.
그쵸. 그동안 먹었던 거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요. 예. 자, 명절 끝이라 또 아마 집에 이게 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냉장고에 다 있습니다, 지금.
그쵸.
예.
예. 자, 이렇게 그냥 쫙 돌려놨어요.
아,
예. 자, 그러면은 이게 왜 듬뿍 올라가야 되는지 이따 드시면서
예.
네, 이렇게.
어, 예쁘네요.
음, 예뻐요.
예.
근데 맛은 더 좋다라는 거. 이게 관상용이 아니라는 거.
어.
절대로. 네.
자, 명절날 먹다 남은 이 전이 새롭게 또 변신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정말 짭조름하게 졸인 생선전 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우리 또 하나의 요리 한번 예, 예, 완성해 보도록 할까요?
예. 아, 예. 네.
자, 요거 지금 아까 감자 넣었는데 한 오 분 정도 돼서 감자가 다 익었어요.
예.
어, 우리 지금 요거 바지락에 짭조름한 간이 돼 있어요. 근데 감자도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 소금 약간 넣어줄게요. 예, 소금 한 이분의 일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소금을. 네.
요건 참치액이에요. 참치, 참치액.
어떤 거요? 참치액.
예.
아, 참치액이라고 또 있나요?
네, 참치액은 어, 깊은 아주 감칠맛을 내는 양념이에요.
예.
예, 양념인데 어, 우리가 이렇게 해산물 요리 같은 거에는 비린내도 없애주고요.
아.
뭐 고기 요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뭐야 김치 같은 거 할 때도 두루두루 쓰는 양념이에요.
음. 예. 아, 저 처음 들어봤네요.
그쵸. 이제 요리를 시작했으니까 알아두세요.
참치액 기억하겠습니다.
네네. 자, 요거는 지금 맛술이에요. 예, 맛술 하고요.
맛술.
우리 아까 이제 다 먹을 때가 됐으니까 이제 바지락을 넣어주도록 하죠.
바지락 들어가네요.
네, 바지락 넣어주시고요.
예.
자, 여기에다가 이제 대파를 좀 넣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잡내까지 싹 잡아주는 대파. 네, 자, 요렇게.
대파를.
그다음에 뭐 후추는 뭐 약간만 이렇게.
선생님, 여기다가 면만 넣으면 그냥 칼국수가 되겠네요.
약간. 네, 네. 네.
바지락 칼국수.
그렇죠. 네, 바지락 칼국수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부르르 끓으면은 아, 그냥 일 분 정도.
몇 분 정도 이렇게 해서 끓이나요?
예, 부-, 예, 예.
일 분 정도?
네, 이특 씨랑 오늘 처음 끓인 바지락 감자국입니다. 네. 자.
<laughs>
그 예술이다라고 좀 표현해드리고 싶네요.
어, 이 요리가요, 예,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특 씨도 이제 그거를 차츰차츰 느끼실 거예요. 음.
사실 오늘 저는 첫 시간이잖아요.
네.
이 요리에 대해서 이런 걸 만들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겠구나라고 생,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금방 뚝딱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마술 같습니다, 선생님.
예. <laughs> 네. 맞아요. 요리는 마술사다.
예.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도 하나 이렇게 올려서 어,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야, 정말 속까지 다 시원하게 풀릴 것 같은데요.
음.
향긋하고 부드러운 바지락 감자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밥상을 더욱 특별하고 맛있게 오늘의 쿡포인트를 살펴볼까요?
명절 음식을 활용한 실속 만점 요리, 생선전 조림 맛깔나게 만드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채 썬 양파와 깻잎을 찬물에 함께 담가주는 게 키포인트. 이렇게 하면 양파의 아린 맛이 빠지고 깻잎과 골고루 잘 섞인다는 사실. 그런 다음 생선전 조림에 곁들여주면 느끼함은 싹 사라지고 산뜻함은 두 배로 up! 처치곤란 생선전의 맛있는 변신. 입맛 당기는 생선전 조림 꼭 만들어보세요.
아셨죠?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요리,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을 다시 살펴볼까요? 바지락 감자국은 우선 바지락은 물에 깨끗이 헹구고 소금물에 담근 뒤 검은 봉지를 씌워 해감을 해주세요. 물에 바지락, 청주를 넣고 끓여줍니다. 감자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마늘은 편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는 송송 썰어줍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내고 바지락은 건져낸 뒤 면포로 건더기를 걸러내 밑국물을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밑국물을 붓고 감자, 마늘, 청양고추, 홍고추를 넣어 끓여줍니다. 국물이 끓어오르면 소금, 참치액, 맛술, 바지락, 대파, 후춧가루를 넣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푸짐하게 담아주면 바지락 감자국 완성! 생선전 조림은 먼저 양파, 깻잎은 채 썰어줍니다. 팬에 간장, 물, 청주, 맛술을 넣어 끓인 뒤 동태전을 넣어 볶아주세요. 접시에 동태전을 둥글게 담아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에 양파, 깻잎을 올려주면 생선전 조림 완성! 오늘의 요리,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으로 영양만점 밥상을 만들어 보세요.
자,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 드디어 완성이 됐는데요.
음. 음. 시식을 하셔야죠.
이제 먹어볼 수 있는 시간인 거죠?
네네네. 자, 그렇죠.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선생님.
행복한 시간이죠.
<laughs> 예.
제가 한번, 음, 자, 이렇게 감자랑 바지락살이랑,
감자랑 바지락, 예. 일단 국물을 제가 먼저 시원하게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입에서 정말 바다 내음이 확 풍기면서 우리 어른, 우리 아버님들은 전날 과음하셨으면 속풀이로도 참 좋으실 것 같고, 또 이거 제가 먹으니까 약간 스트레스가 또 풀린 느낌이에요.
네. 네. 최고죠. 그쵸. 예. 맞아요. 예.
속도 풀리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네, 이번에는 거기에 감자랑 바지락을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같이 먹어야 되나요?
아, <laughs> 마음이에요.
예.
본인 마음이에요. 예. 어, 감자랑 같이 드시면, 음, 어때요?
음. 야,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돼? 야, 정말 맛있는데요?
그쵸?
그리고 바지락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네. 우리가 또 아까 해감이라는 거를 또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지 모래가 씹히는 것도 없고 깔끔하고 바지락은 쫄깃쫄깃, 감자는 부들부들, 국물이 끝내줘요.
모래가 안 씹힐 거예요. 예. 예. 자, 그러면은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하나의 요리인, 어, 우리 생선전 조리 한번 드셔보실래요?
<laughs> 네. 네.
네, 요 깻잎 있잖아요.
깻잎과 양파
예, 깻잎과 양파를 이렇게 쫙 얹어서 드셔보시면은 그렇게, 예, 부피감이 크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요.
네, 네.
한 입에.
반드시 한 입에 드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생선전에 약간 조금 그 조금 짭조름하면서, 예, 약간 그 술에 들어가서 개운한 그 맛과 깻잎과 양파의 그 맛이 정말 조화를 잘 이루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그게 없으면은 또 틀린 요리가 돼요. 어떤 말인지 알겠죠?
알겠다.
<laughs> 그쵸?
선생님께서 깻잎과 양파를 같이 먹어야 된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음.
딱 먹는 순간 사실 이 전이 좀 이렇게 기름기가 좀 많아서 많이 먹, 못 먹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어떤 느끼함들을 깻잎과 양파가 함께 잡아주네요.
쫙 잡아주죠.
맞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 한 다섯 개 먹으면 어, 느끼해서 못 먹어.
너무, 예.
그런데 이거는 뭐 일곱 개, 여덟 개도 충분히 드실 수.
예, 정말로요. 자, 오늘 최고의 요리 비결 첫 시간 어, 우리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 이렇게 함께 해봤는데요.
음. 음. 네.
정말 맛있습니다.
어때요? 쉬웠나요? 집에서 다시 한번 하, 하라고 하시면 어떻게 해볼 엄두가 나나요?
네. 저도 이제 요리를 좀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또 용기가 또 생겼고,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걸 보시고 꼭 한번 오늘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네.
바지락 감자국과 생선전 조림 이특이 추천합니다. 오늘의 요리 꼭 만들어보세요.
다음 시간엔 칼칼한 국물과 부드러운 순두부의 만남, 순두부 짬뽕 절대 놓치지 마세요.